부모님이랑 같이사는 여자만 대부분 남친 있는 거 숨기고 친구랑 논다고 뻥치고 외박하고 그러던데 결국 부모가 알아서 놔주지 않는 이상 크게 한번 싸워야 한다는데 같이 사는 이상 남자친구랑 외박은 대부분 허용 안 해. 결혼할 사이라고 인사드리지 않는 이상. 근데 사실은 아직도 그렇긴 해요. 왜냐하면 그리고 그게 좀 맞기도 하고 근데 사실 있는 거 숨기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당당하게 말하는 게 더 좋은데 뭐 괜히 근데 이게 가장 좋은 거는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아시는데 사실은 가만히 이제 냅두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근데 워낙 부모님들이 걱정하시고 워- 요즘에 워낙 또 흉흉한 세상 뉴스가 나오니까 부모님들이 조금 괜히 알면서도 이제 알면서도 간섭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뭐 그러려니 해야죠. 어쩔 수가 없는 노릇이고 그러려니 해야 된다. 그러려니 그러려니 해야 되고 결국에 이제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 거, 그러니까 외박 같은 거 문제가 생기기 전에 그러니까 외박이라기보다는 당일로 끝내는 게 사실 좋기는 해요. 그만큼 사람들이 조금 그러니까 특별한 날 아닌 이상. 근데 뻥치는 게 되게 많긴 한데 결국에는 크게 한번 싸우는 거는 사실은 조금 조금 비추천. 이게 싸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생각보다 비추천이다. 이거 너무 많이 싸우게 되면 오히려 부모님들만 부모님들만 이제 알면서 부모님들이 다 대부분 알기 때문에 괜히 알면서 자기가 싸울 필요는 없다. 스스로 조용히 조금 진실되게 말하는 게 정답이긴 하다.